예쁘다.
자연에서 뚝 떼어온 듯한 색감들, 하얀 천 위에 이렇게 자연의 무늬가 그대로 담겼습니다.
이후에 흰 천에다가 입혀지는 거예요. 옮겨 붙는 거예요.
자연을 닮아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색인데요.
꽉 짜면 안 돼. 하늘 정말 청명한 하늘색 같다. 너무 이뻐서.
땅에서 나는 천연 재료를 이용해 우리네 마음까지 물들이는 작업. 자연의 색을 더욱 아름답게 빚어내고 있는 친환경 천연염색가 임효선 씨를 만나봅니다. 김해시 생림면, 고즈넉한 동네 산 중턱에 들어선 한 공방을 찾았는데요. 커다란 작업장에서 홀로 분주한 이분, 바로 천연염색가 임효선 씨입니다. 색색의 고운 수제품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화려한 스카프며 무늬가 독특한 의상 등은 모두 그녀의 작품입니다.
야, 예쁩니다.
밖에 나가면 전부 풀이나 이런 친환경적인 풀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그걸로 해서 염색을 하고 뭐 머루도 있고 그다음에 저기 밖에 보면 무화과도 있고 칡도 워낙 산에 많잖아요. 근데 그 칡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해서 염색 재료로 만들어서 그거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삶아서 그래서 그렇게 이제 자연적인 염색을 많이 합니다. 요런 염색 같은 경우에가 지금 칡으로 해서 하는 것 같은 게 많거든요. 감을 해서 그다음에 칡물을 입혀서 여기다가 이제 먹을 조금 입힌 요거는 쪽입니다. 예, 파란색 이렇게 이제 풍경화 느낌이 나도록 제가 이제 염색을 한 건데 해갖고 요거는 완전 진짜 100% 이제 쪽으로 한 겁니다.
야, 색감이 아주 그냥.
다른 색은 천년이 갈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 쪽만큼은 천년이 갑니다. 이 쪽이.
요즘 천연염색을 하는 곳은 많지만 효선 씨의 염색은 더욱 특별한데요. 자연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매염제까지 손수 다 만들어서 사용하는 친환경 천연염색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모든 게 매염제로 의해서 우리가 환경을 오염을 많이 시키거든요. 그 시키는 거를 오래전부터 제가 공부를 조금 하다 보니까 이 친환경적인 매염제 만드는 방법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녹슨 못을 이용해서 철을 만들어 보자. 이래서 시작한 게 이 철 매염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염색을 할 때 염료와 섬유가 서로 염착될 수 있도록 하는 매염제. 만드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오렌지나 귤, 사과, 레몬 껍질 등을 넣고 물에 식초를 섞은 다음 녹슨 못을 넣어 며칠간 놔두면 완성입니다.
잘 말렸네. 한번 와서 봐봐.
한편에선 딸 민영 씨가 말린 쪽풀을 정리하고 있는데요.
진짜 잘 말렸다, 야. 저 창고에 지금 많이 있겠네. 그래.
작년 거보다 더 잘 말랐네.
더 잘 말랐다. 햇빛이 워낙 좋으니까.
어제 발효해 놓은 거.
이건 발효된 쪽이라고 합니다. 색이 정말 곱죠.
오, 약간 보랏빛이 나네요.
좋네. 하고 쪽통에
네. 자연의 색이네요, 진짜.
네.
세분해서 굽자 나중에.
따님과 함께 하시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네요.
이거 언제 하는 거야, 이거는 그러면?
이거는 내일쯤 해야지.
어.
원래는 그림을 하는 애였는데 하다 보니까 이 염색에 대한 이런 매력을 지 남들은 느꼈고 또 엄마가 이러는 게 있으니까 이제 애가 재작년부터 이걸 해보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원래는 디자인을 전공을 했는데요. 어머니가 어릴 때부터 자연 교육을 많이 시켜주셔가지고 이쪽으로 많이 흥미가 생기고 해서 배운 지는 이제 천연염색은 1년 정도 됐어요.
커다란 통 안에는 직접 말린 쪽으로 만든 천연 염료가 가득한데요. 쪽에 막걸리와 물엿 그리고 잿물을 넣고 발효시켜서 만든 거라고 합니다.
식초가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유산균을 뒤집으면 유산균이 죽겠죠. 지금 쪽 색깔이 너무 이쁘게 잘 올라왔다, 영아. 구경 한번 해봐봐.
얼마나 발효된 거지, 이거 지금?
이틀 됐는데 색이 정말 이쁘게 올라와 있네.
여기에 천을 담그면 그대로 염색이 되는데요. 물에 담그자마자 색이 입혀지는 모습이 좀 신기하더라고요.
자, 물속에 완전히 깔아앉아야 된다. 우리 같이 이렇게 막걸리를 이용해서 하는 이런 쪽염은 절대로 흔들면 안 되고 물 밖으로 나와서도 안 돼. 이게 공기하고 마찰을 일으키면 그 부분만 색이 얼룩이 생겨. 그래서 꽉 짜면 안 돼.
이제는 딸에게 자신의 노하우를 하나씩 알려주는 효선 씨. 대학에서 미술을 전공한 그녀가 천연염색을 처음 접한 건 13년 전이라고 하는데요.
빨리
은은하면서 멋스러운 천연염색의 아름다움에 한눈에 반한 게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굉장히 이쁘지? 결혼식에 가는데 그 결혼식에 한복을 혼주가 입고 있는데 양가 엄마 혼주가 이런 옷이 너무 이쁜 거예요, 색깔이. 그래서 그거 뭐 어디에서 염색한 뭐로 한 거예요? 모르니까 그 이제 지인이 천연염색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색의 매료가 돼갖고 제가 그때부터 원래 그림을 하고 색을 아는 사람이니까 그때부터 제가 이 천연염색을 배워야 되겠다. 아, 이거 내 거다. 이렇게 시작한 게 천연염색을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때부터 효선 씨는 천연염색을 배우기 위해 부산의 대학이며 지역센터는 물론이고요. 천연염색의 대가 정관채 염색장을 찾아 3년 넘게 전남 나주까지 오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2014년 지금의 공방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천연염색을 가르쳐오고 있습니다.
흰 원단에다가, 정말 흰 원단에다가 색을 빨강이든 노랑이든 파랑이든 이거를 내가 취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색을 내 마음대로, 그러니까 인위적인 물감색이 아닌 진짜 자연적인 색을 내가 얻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진짜 좋고 거기에 매력에 빠졌고, 특히 쪽에 대해서는 이게 제가 파란색을 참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데 제가 만들어서 제가 염색을 했는데 너무 이쁜 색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염색할 때마다 너무너무 이쁘다, 너 참 이쁘구나 하면서 염색을 하고 있어요. 그 정도 아직도 몸은 힘들어도 마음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정말 일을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염색을 하면은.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늘 자연이 주는 색에 감탄하게 된다는 효선 씨.
아우, 색깔 이쁘다. 하늘 정말 청명한 하늘색 같다. 색깔이 너무 이뻐서 이 색이
이번 쪽이 잘 돼가지고.
빠르고 쉬운 화학 염색에 비해 천연 염색은 음식으로 따지자면 오랜 시간을 들여야 하는 장맛처럼 깊은 멋이 있습니다.
천연이 주는 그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인공적인 컬러보다는 이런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쪽 염색 좀 하늘빛과 꼭 닮았죠.
네, 정말 그냥 가을 하늘빛 그 자체네요. 야.
다쳐갖고 지금 해가 되겠어 내가.
직장에 다니는 남편도 쉬는 날엔 아내를 돕기 위해 공방을 찾는데요. 부부가 함께 텃밭으로 향합니다.
빨간 거하고 파란 거 따자. 응, 그래.
네, 저쪽에 요거 가서 따세요.
알았어, 알았어. 이거 따자.
아, 고추야 이쁘다. 내년에는 고추 많이 해볼까?
이것도 많은데요. <laughs> 이것도 많은데요. 이거 다 수확하려면요. 네, 일 그만둬야 돼요. <laughs>
천연 염색에 필요한 식물을 재배하며 작은 텃밭도 일구는 부부. 이런 생활이 정말 만족스럽다고 하시는데요.
이제 매운 고추하고 멸치하고 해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 멸치하고 그걸 볶아놓으면은 그것만 있으면 저는 밥 먹습니다. 예.
너무 재미있고 이거 쳐다보고 있을 때 이 색깔만 봐도 너무 이쁘고 하니까 이게 그 자체가 자연에서 할 수 있는 힐링이라고 생각합니다.
밭에선 딴 싱싱한 채소로 점심을 차리는 가족.
잘 되는 거 안 되는 거 봐라.
이게 시골 생활에 맛이고 멋이고 그렇지 뭐.
점심부터 삼겹살 파티가 시작됐습니다.
이야.
아, 삼겹살. <laughs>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네요.
아까 분명히 고추랑 멸치만 드신다고 하셨는데, 야, 저 맛있는, 예.
<laughs> 고기 빠질 수 없죠.
하나 싸줄게.
맛있겠다.
와.
아이고 맛있겠다. 고추 한 먹어봐, 봐봐.
매운 거 아니야?
매울 거야.
잘라줄까?
아마 매울 거야.
맛있지?
고추가 굉장히 연하네.
저 자연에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네.
감염색을 좀 집중적으로 가을빛에 한번 말릴 수 있도록 사람들한테 수업을 한번 공지하는 게 좋을 것 같네.
천연염색을 하면서 더욱 행복해졌다는 가족들.
야외에서 전원을 보면서 딸하고 같이 한다는 게 그게 하나의 행복이고 아주 작은 그런 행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 달 한국천연염색공예협회에서 하는 전시회를 앞두고 회원들이 모였습니다. 산에서 방금 채취한 다양한 나뭇잎을 염색에 활용할 예정인데요.
얘가 굉장히 이쁘게 염색이 잘 올라와요. 요 문양 그대로 올라와요. 에코 프린팅 워크샵을 여기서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업 전에 약간 소분을 해놔 놓고 지금 이제 다시 테스트로 저희들이 염색을 에코 프린팅을 회원들하고 같이 먼저 시작을 해봅니다. 이건 제가 코친을 어제 갈아서 여기 지금 해놓은 거예요.
먼저 코치닐 염료로 천을 염색하는데요. 코치닐은 선인장에 기생하는 벌레로 이렇게 선명한 붉은색을 냅니다.
언니 쪽으로 조금만 당겨주세요.
아, 색깔 예쁘다.
앞쪽으로 조금만 더 당겨주세요.
천을 잘 펼친 다음 여기에 상수리 나무 잎이나 밤나무 잎, 오리나무 잎 등을
쌤 눌러오세요.
어.
올리는데요. 오래도록 작업을 해온 회원들이지만 오늘은 또 어떤 작품이 나올까 매번 할 때마다 기대하게 되는 게 이 천연염색의 또 다른 매력이라고 합니다.
음. 네. 아, 벌써 무슨 예술 작품 같네요, 보면.
그냥 인위적으로 만든 화려한 색깔은 안 나와요. 근데 보면 볼수록 지겹지도 않고 은은하게 나와요.
제가 직접 이 옷을 만들어서 입으니까 너무 좋아요.
네네네. 끝을 맞춰서 시작을 하셔야 돼요.
눌려주세요. 예.
나뭇잎을 놓은 다음 하얀색 원단으로 덮어주는데요.
이정쌤 이거
그런 다음 천을 돌돌 감아줍니다.
밑에 있는 <clears throat> 염제색이 이 위에 흰 천에다가 입혀지는 거예요.
네.
옮겨 붙는 거예요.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양옆엔 붕대로 꼼꼼하게 감아주는데요. 그리고 찜기에 넣어 2시간 동안 푹 쪄줍니다.
네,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인 것 같은데 색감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네. 그러게요. 신기하네요.
야.
과연 어떻게 나왔을지 궁금한데요.
네.
오, 색도 많이 바뀌었죠.
예.
나뭇잎을 걷어내면 그 화려한 문양이 그대로 나옵니다.
와.
우와.
그래요? 아, 이쁘다.
오,
이
무늬가 너무
예쁘다.
마로니.
예쁘게 나왔죠.
마로니.
나뭇잎 모양 그대로 나왔죠.
이건 유칼립투스, 예.
그건 도토리죠, 그렇죠?
도토리. 예.
이야.
뭔가 인위적이지가 않고요. 무늬가 정말 자연스럽고 멋지네요.
맞아요. 네.
여기 있던 염색 재료가 이쪽으로 간 거예요. 가고 여기는 보라톤으로 연하게 올라오고.
여러 과정을 거친 후 드디어 완성된 작품들입니다.
굉장히 기분 좋아요. 그리고 오늘 진짜 잘 나온 그런 케이스거든요. 진짜 예뻐요.
작업을 하다 말고 모녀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풀들, 이게 잡풀이라도 해도 돼. 호박잎도 해봐봐. 그럼 어떤 색이 나오는지. 이파리 이거를 갖고 말려서 잿물을 만드는 거예요. 잿물 만들어 놓으면 또 좋아. 이 깨거든. 그 얘가 이제 완전히 익으면 말려서 틀들 아니야, 할머니들이. 그러니까 이런 깨도 좋고, 우리가 막 홍화주 때.
이제는 같은 길을 걸어가는 엄마와 딸. 도시에서 살 때는 몰랐던 것들을 하나씩 알아가는 재미가 있는데요. 앞만 보면서 달려가다가 잠시 멈추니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김해 시내 안에보다 조금 벗어난 한 10분 거리에 있는 곳이거든요. 이 공간, 이 마을이 제대로 활용을 해서 젊은 사람들이나 애들이나 어른이나 와서 자연을 접하면서 염색을 해보는 친환경 염색도 하고 산에 산책도 하고 또 고구마나 이런 것도 한번 캐보고 할 수 있는 그런 이쁜 공간, 그런 공간이 우리 여기 공방에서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연에서 나는 재료를 이용해 천연의 색을 만들어내는 천연염색. 알록달록 화려한 색감이 왠지 가을 단풍과도 닮아 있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많은 분들에게 천연염색의 매력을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김해의 친환경 천연염색가 임효선 씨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아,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이제 뭐 부록을 넘기다 보니까 <laughs> 네, 이제 저렇게 시골에서 뭔가 하는 거 그게 참 좋아 보이고 그냥 그것만 봐도 이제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것 같은데 특히나 혼자가 아니라 가족들과 이렇게 함께 일하는 모습을 보니까 부럽습니다.
아유. <laughs> 네. 네.
예.
맞습니다. 사실 이렇게 천연 염색을 보니까요. 같은 파란색이어도 우리가 본 쪽빛은 뭔가 달라 보이거든요. 마치 청명한 가을 하늘을 보는 느낌이랄까.
맞습니다. 예.
몸도 마음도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쓰면 쓸수록 색깔이 바래진다고 하죠. 그거 자체가 멋스러운 게요. 바로 천연 염색의 또 다른 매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임효선 씨는 천연염색의 매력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왔는데요. 무엇보다 자연을 해치지 않는 친환경 염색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셨다고 합니다. 다음 달이면 한국천연염색공예협회 전시회를 앞두고 있어서 지금 정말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더 열심히 작품 활동하셔서 좋은 작품 기대하겠습니다.
네, 멋진 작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